3박 4일 동안 여행을 길게 다녀오고 노곤한 마음으로 짐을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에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웬걸? 이브이 히어로즈가 풀렸다고? 한번 바로 방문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25팩 겟. 두 번째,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27팩 통째로 사보겠습니다. 약간 불안하지만 일단은 다 데려가 볼게요. 마지막! 이곳에서는 30팩이 그대로 존재하였습니다. 통째로 데려오겠습니다. 방법은 우리 동네 GS라는 어플을 깔고요. 이곳에서 하단에 보시면 검색이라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EV 이것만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원하는 지도에서 해당 칸들의 재고가 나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부남입니다. 자, 오늘은 이브이 히어로즈를 오랜만에 까보겠습니다. 총 77장 정도 되고요. 혹시라도 여기서 제가 지금까지 못 뽑았던 VMAX 특일이 나온다면 박스 하나를 걸어가지고 이 기쁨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좋아요 30개랑 아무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까볼게요. 이게 세 곳에서 사왔거든요. 방법은 앞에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꼭 획득하시길 바라면서요. 한번 뭉탱이로 까보겠습니다. 마샤도 에브이 나이스, 라이츄 까비. 자, 두 번째 뭉탱이. 제발 블랙키 나왔으면 좋겠다. 브맥특이 블랙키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 뭐야, 블랙키 박스인가? 뒤에 또 VMAX 보여요? 오, 님피아. 자, 샤미드. 아직까지 히카드는 없습니다. 이게 조금 팩이 팔렸더라고요. 좋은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뭉탱이. 리피아.
와, 첫 번째 팩에서는 보통 VMAX 2장과 V 4장 그리고 히카드 1장이 나왔잖아요. 히카드만 없습니다. 귀신 같습니다. 제가 이래가지고 낱개팩을 잘 안 사는데 일단은 노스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나쁜 생각은 안 하고 한번 다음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박스로 사려면 정가가 진짜 30,000원인데 요즘은 2배, 2.5배에서 3배까지 쉽게 거래가 될 정도로 아주 인기가 많은 카드라고 해요. 요즘은 이베이에서 사람들이 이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걸로 좀 이제 수수료 떼도 이득이 많이 남을 정도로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블랙키가 우리 한국에서는 별로일지는 몰라도 미국이랑 일본에서는 정말 최고라고 쳐준다고 합니다. 미자몽을 능가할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국에서도 원래는 인기가 많이 없었는데 많아졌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편의점에서 가져온 27팩. 자, 첫 번째 뭉탱이. 또 블랙키 나이스. 자, 쭉쭉 에브이. 약간 중복 똑같은데? 설마 또 힛이 없나? 제가 EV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브맥특을 한 번도 못 뽑았어요. V특일은 많이 뽑아봤는데 이번에 좀 노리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포부를 가져야지 좋은 결과가 있겠죠? 항상 꿈은 크게 크게.
따봉!
블랙키 나이스. 자, 까비. 자, 두 번째 편의점. 어우, 너무 많다. 반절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우리 여러분 시간 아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뭉탱이로 까고 있습니다. 원래는 하나씩 하나씩 팩 뜯으면서 하는 것도 좋은데 빨리빨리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제작을 속도를 붙이기 위해서 뭉탱이로 하고 있습니다. 3, 2, 1. 여기 님피아 브맥특이 되지 못한 아쉬운 하이퍼 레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히카드 하나 먹었습니다. Good, 님피아 샤미드. 오, 히카드 나왔다 드디어. 자, 여긴 더 없겠죠? 근데 얘로부터 하이퍼 레어가 나오면 슈퍼 레어나 울트라 레어가 하나 더 나왔어요. 이상하게. 노려보겠습니다. 제발.
아, 까비. 자, 오, 그래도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자, 대박난 거 맨 앞으로 올리면서 여기다가 올리고, 자, 마지막 박스. 이 박스는 유일하게 30팩이 다 있던 박스였어요. 까져 있었는데, 자, 여기서는 진짜 대박나길 정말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제 인생 마지막 EV가 될지도 몰라요, 도전. 만약에 이 뭉탱이에서 안 나온다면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어차피 마지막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 또 님피아, 블래키 나오는 애들만 나옵니다. 저희 지역은 이게 유행인 것 같아요. 블래키, 님피아. 그래도 메인 히카드죠, 어떻게 보면. 자, 이제는 팩깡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문구점에 온 듯한 느낌으로 3, 2, 1, 0, 아크. 오, 피카츄가 반겨주는 3, 2, 1, 아로마 아가씨. 자, 샤미드 나이스.
Nope.
소겸 카비.
Nope.
라이츄. 3, 2, 1. 블래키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블래키 hyper rare 이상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Nope.
마쿠아, 넌 나오지 마라 제발.
Nope.
마샤드,
Nope.
로아 에테. 뭐 나왔죠? 3, 2, 1, 리피아 Good.
Nope.
제발 시가로 보면 18만원 정도 되는 양인데 20만원 넘죠? 대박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Nope.
엔테이 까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뭐 떴어요? 나중에 볼게요. 뭐 떴습니다. 그럼 여기 한번 뭉탱이 보겠습니다. 떴으니까. 뭐지? 특일인가? 일단은 브맥특은 아니었어요. 아쉽게도 슈퍼레어나 V 특일 같은데 아쉽습니다. 자, 여기서 뭐가 있을지. 님피아, 자, 한번 점검을 해보면 마지막 박스는 VMAX 2장 그리고 V 4장과 히카드가 나온 정상적인 한 박스 구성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어떤 친구가 나올지. 꼬모카, 브란다, 모래꿍, 사이즈. 이 뒤에 카드죠? 3, 2, 1. 블래키 슈퍼 레어. 오, 그래도 예쁘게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히트 하나가 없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 메인 히카드들 나와서 좋았던 깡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정가로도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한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빠르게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좀 40개 넘는 지역을 하나 발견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운전을 해가지고 가볼 예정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메가 시리즈 대박나시고 EV도 한번 얻어가지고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